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음, 오늘 제가 어, 어떤 선물을 하나 받았는데요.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이 안에 선물이 들어있는데요. 이 선물은 예전에, 예전에 요거를 만들어 주신 분이에요. 이거 차 받침이거든요. 차 받침으로도 쓰고 저는 그냥 어, 뜨거운 음식 받침으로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주셨어요. 그런데 오늘은 정말 어, 포장을 꼼꼼하게 오셨는데 제가 그냥 뜯어봤거든요. 자, 이게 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이건 받침이고요. 네, 받침. 이거는 뭐냐 하면은요, 여기 자석이 붙어 있어요. 여기에 손수 만드신 겁니다. 여기 이렇게 붙이면 되는데요. 여기 보면 사랑합니다 라고 써져 있고요. 참고로 남자는 아닙니다. 사랑합니다. 그 다음 여기에 합격 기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여기 합격 기원. 아마 우리 딸내미 잘 되라고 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형상은 여러분 뭐로 보이세요? 기뻐서 춤추는 사람? 이게 이렇게 잡아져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져요. 옹이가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잡아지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요. <laughs> 뭐냐 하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십자가를 이렇게 조금 더 곡선화 해가지고 만드셨어요. 예수님이에요. 아, 예수님이래. 하나님. 아, 예수님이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약간 예수님 형상이죠. 그죠? 십자가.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고 싶을 때 이걸 들고 이렇게 하래요. 이렇게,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이렇게 참 좋네요. 근데 해보니까. 편백이어서요. 향기도 납니다. 향기. 보통 때는 이렇게 두고 있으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기도할 때 이렇게 들고. 그래서 참 의미가 있는 선물이 아닌가 싶어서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비록 뭐 뜻깊게 이렇게 뭐 종교적으로 잘 알지도 못하지만요. 그래도 항상 믿음이 있, 믿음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이거 받고 약간 감동도 받고요.
음, 하여튼 이런 걸 받았다고 자랑하고 싶어서요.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이거 만드시느라고 애쓰시고 또 이런 마음을 같이 담아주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 기뻐하는 십자가를 보면서 어떤 결과가 오더라도 기뻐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무지 덥죠? 이 더위가 지나면 또 우리 입에서는 아이고 추워 이 소리가 <laughs> 나오겠죠. 그렇게 살다 보니 얼마나 세월이 빠른지요. 어, 저는 정말 음, 유튜브 하면서 그 구독자 수가 늘어남이 기쁘기도 하지만 부담도 되고 해가지고요. 잠시 어, 마음의 여유를 찾기 위해서 쉬고, 쉬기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집중도 좀 안 되고 해가지고. 어, 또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은 어, 의미있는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어, 왠지 자꾸만 기분이 좋아져요. 왜냐하면 춤을 추고 계시잖아요. 그죠? 네, 두 팔을 벌려서 춤을 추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기분이 무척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또 뵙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바이바이.